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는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모든 것은 십자가에서 나옵니다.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십자가를 중심으로 삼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예수와 그의 가르침을 흠모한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도가 우리에게 말하는 바는 십자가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을 좌우한다는 것, 십자가 때문에 자신을 새롭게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십자가 교리의 가장 영광스러운 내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십자가는 우리 자신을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보게 해줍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새롭게 보게 해 줄까요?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 이 측면을 아주 명확하게 전개시키고 있습니다. 그는 두 가지 중요한 점을 말해줍니다. 십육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이것은 한 가지이고 또 한 가지는 십사, 십오 절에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도다. 우리가 생각하는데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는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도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바울은 오 장의 모든 내용을 십칠 절에서 아주 놀랍게 요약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롭게 된 것이 모든 것 중에 우리 자신을 새롭게 바라보는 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자기 자신에게도 해방되어 자유로워지는 것은 사람이 경험하는 해방 중에 가장 영광스러운 해방입니다.